먼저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및 수정예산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은 사천구백십이억 일천구백만 원으로 기정 대비 십육 점 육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세입 예산 삭감은 없으며 세출 예산 총 삭감액은 세 건에 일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삭감 내역을 부서별로 말씀드리면 일반회계에서 복지정책과 소관 가평군 공동공설묘지 정비 분묘 이전비 지원 칠천삼백만 원, 문화체육과 소관 문화재단 설립 타당성 용역 이천이백만 원, 평생교육 사업소 소관 인재육성재단 설립 타당성 용역 팔천만 원이며 기타 특별회계의 삭감은 없습니다. 다음은 증액 내역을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및 수정 예산안에서 삭감된 일억 칠천오백만 원은 모두 재재난 목적 예비비에 편성하였습니다. 예산 심사를 하면서 개선에 필요한 권고사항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예산안에 있어 예산 편성의 가장 기본적인 사항도 지키지 못하여 세입 예산과 세출 예산의 중복 입력 등으로 인해 세입 예산과 세출 예산이 불일치하여 수정 예산안으로 조정되는 사례가 발생하는 등 예산의 대원칙이 무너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또한 누차 반복되는 지적에도 불구하고 행정 절차를 이행하지 않은 사업이 세출 예산으로 지속적으로 제출되는 바 이는 의회를 경시하는 태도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향후 예정된 추가 예산안과 내년도 본예산 등에서 반복하여 지적되는 경우가 없도록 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산서는 가평군청 홈페이지를 통해 주민들에게 공개가 되는 만큼 세출 예산 두 규명 중 농어촌도로, 도시계획도로 관련 사업에 대하여 공사 구간을 표기하여 주민들이 알기 쉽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상수도 사업 특별회계 예산 규모는 이백사십오억 일천오백만 원으로 기정 대비 삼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하였고, 하수도 사업 특별회계 예산 규모는 오백십일억 육천이백만 원으로 기정 대비 이십 점 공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상수도 및 하수도 사업 수입 예산과 지출 예산에 대하여는 가평군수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기금 운용 계획의 정책사업이 지출할 금액이 십분의 이를 초과할 경우 기금 운용 계획을 변경하여 의회의 의결을 얻고자 하는 것으로 폐지된 통합관리기금 및 지방채 상환기금으로부터 정산금 육십구억 칠천칠백만 원을 통합재정안정화기금으로 수입 처리하는 등 개별급여의 변동사항을 방-, 반영한 것으로 가평군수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도 수시분 가평군 공유재산 관리계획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청평 테니스장 이전 설치건에 대하여는 동의하고 상면 율길리 소재 공유재산 처분권은 부동의하는 것으로 수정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구십육 회 가평군의회 제이 차 임시회 예산결산위원회에 상정된 안건의 심사 결과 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본 심사 보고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가평군 공유재산관리계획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의가 없으시므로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